분산, 포트폴리오 효과, 분산투자 효과. 이거는 어느 경우에 비책임이 많이 감소합니까? 그럼 여기 있는 거, 이거 일 번 필요 없어요. 이렇게 상관계수 개념 이렇게 나왔죠? 개념 이런 거 내지 않아요. 상관계수 개념 필요 없는데, 이 상관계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면, 그러면 자산들 간에 A 부동산, B 부동산 포트폴리오 구성했다. A 부동산, B 부동산 수익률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 수익률이 움직이는 방향, 이걸 숫자로 표시한 게 상관계수야. 그러면 어떤 게 상관계수냐면, 이제 상관계수 개념이 여기 개념이 내고 안 나오니까 볼 필요 없어요. 자, 제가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A하고 요 B로 포트폴리오 구성해요. A 부동산하고 B 부동산 또는 A 회사 주식하고 B 회사 주식 이렇게요. 그러면 A 회사 주식, B 회사 주식 포트폴리오 구성했어요. 그런데 A 회사 주식의 수익률이 높아져요. B도 높아져요. 이렇게 수익률의 움직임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가지고 상관계수라는 것을 만들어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익률의 움직임이 같이 움직인다. 그럼 상관이 크다고 그래요. 그럼 상관계수는 수익률의 움직임을 가지고 나타내는 건데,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A의 수익률이 높아지는데 B의 수익률은 떨어진대요. 그럼 일 번 케이스는 수익률이 같이 움직여요. 이 번 케이스는 수익률이 반대로 움직여요. 이렇게 수익률이 같이 움직이면 뭔가 상관이 있다는 소리예요. 이런 경우는 상관계수가 크다고 하고, 이 번처럼 수익률이 반대로 움직이면 상관이 작다는 소리예요. 작다. 그러니까 같은 방향으로 가면 그러면 상관이 크다 그랬잖아요. 오늘 수업 끝나고 제가 집에 갈 때 마곡으로 가실 분 있어요? 마곡? 마곡 가실 분 있어요? 없어요? 없죠? 마곡으로 가실 분이 저하고 상관이 있다는 소리야. 저는 수업 끝나고 마곡 갈 거예요. 육십 번 타고. 그렇지 않으면 지하철 타고. 이렇게. 그러니까 같이 움직이면 상관이 크다 그러면 돼요. 같이 움직이면 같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상관계수 개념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여기 상관계수란 것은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자산들, 포트폴리오 구성한 자산들의 수익률이 움직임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는가, 그 움직임의 변화의 정도, 움직이는 변화의 정도를 상관이 있다 없다를 표시하고, 상관이 있으면, 상관이 크면 상관계수가 크다고 하고, 상관이 있는데 작으면 상관계수가 작다고 하고. 그러니까 상관의 정도를 숫자로 표시한 게 그래서 상관계수야. 여러분과 저하고 상관 정도로 보면 여성보다는 남성이 저하고 상관관계가 크다고. 여성보다는 남성이. 그 다음에 나이대로 삼십 대가 저하고 상관관계가 크지. 저 삼십 대 후반. 왜 믿음이 안 가요? 어, 믿음, 믿음. 믿음 합격, 불신 불합격. 아, 진짜라니까? 어. 그게 상관이야, 상관. 그러니까 뭔가 동일한 요소가 있으면 상관이 크다고. 동일한 요소가 있으면. 근데 동일한 요소가 없다 그러면 상관이 작다고 한다고. 같이 움직이면 동일한 요소가 있는 거죠. 그러면 상관이 크다. 반대로 움직이면 상관이 작다. 됐죠? 그게 상관이야, 상관. 그러면 상관이란 말은, 상관계수란 말은 개념 필요 없어요. 개념 필요 없고, 아, 뭐가 상관이 되겠다 그러면 돼요. 그럼 상관계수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 값을 가져요. 탄력성을 계산하면 몇부터 몇이었습니까? 탄력성? 영부터 무한대. 근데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 값을 갖는 거예요. 이 상관계수를 가지고 분산투자를 분석한다고. 근데 이제 이 부분의 결론은 이거라. 이 부분의 결론은 뭐가 결론이냐면 어떻게 하면 분산투자가 크게 합니까? 여기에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이 결론을 도달하기 위해서 지금 뭐 상관계수 나오고 이상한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차피 이제 이거를 암기하셔야 돼요. 여기. 요거, 요거. 어? 책 구십삼 쪽 하단부에 그 박스 있죠? 그거 암기사항이 되는 거예요. 이걸 암기하기 위해서 이 이상한 말을 지금부터 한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제 또 좀 이따 암기하기로 하고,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그런데 이 동그라미 이 번처럼 구성해보고 동그라미 삼 번처럼 한번 구성해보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자고. 이게 이 부분이 약간 여러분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우면, 어려우면 이제 어차피 암기할 건데, 이제 암기하기 위해서 이제, 어, 제가 증명이 보인다는 거예요. 증명. 아, 그렇게 되구나. 논리적으로. 그럼 이 번하고 삼 번 중에서 둘 중에 하나를 암기하셔야 되는데, 어떤 걸 암기하나요? 삼 번? 왜요? 노란 색깔 있으니까? 왜 삼 번 암기해야 돼요? 위험 분산도가 크잖아요. 크다. 요거 암기해야 돼요. 시험 문제에서 다음 중 어느 경우가 분산도가 작습니까? 이렇게 안 물어봐요. 어느 경우에 분산도가 큽니까? 요걸 물어본다고. 그러니까 삼 번을 기억하는 거예요. 삼 번. 그럼 삼 번은 두 가지네. 수익률의 변동이 동일 유사하지 않다. 그러면 상관계수 봐요. 수익률이 같이 움직이면 상관이 크다 작다? 크다. 근데 수익률의 동일 변동 방향이 동일 유사하지 않다. 그럼 한쪽은 올라간다, 한쪽은 떨어진다. 그럼 상관이 크다 작다? 작다. 그러면 상관계수가 작다 말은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에 가깝다, 마이너스 일에 가깝다? 마이너스에 가깝다. 요 마이너스 일에 가깝다가 상관계수가 작다 해줘요. 작다. 그럼 결론 나왔잖아요. 어느 경우에 분산도가 커질까요? 어느 경우에 분산도가 커집니까? 수익률의 변동이 동일 유사하지 않게 하세요. 그럼 상관계수는 크게 해라 작게 해라? 작게 하세요. 이게 결론이에요. 그럼 왜, 왜 삼 번처럼 포트폴리오 구성하면 분산도가 커질 것인가? 왜 이 번처럼 부-, 포트폴리오 구성하면 분산도가 작아질 것인가? 그거 보겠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 번부터요. 이 번은 하얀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요거 할 때, 요거 할 때 뭐가 나왔어요? 요거 할 때? 이거 할 때 우산회사, 장하회사 나온 거예요. 이거 할 때 우산회사, 장하회사. 제가 포트폴리오 구성하는데 이렇게 구성할 거예요. 어떻게 구성하냐면 우산회사 주식을 사요. 그럼 우산회사 주식을 사고 장하회사 주식을 사요. 이렇게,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해봐요. 그럼 B만 옵니다.
요즘 비가 안 와서 가물어서 좀 문제가 되는데 비 좀 왔으면 좋겠어요. 자, 비가 와요. 그러니까 비만 오면 우산 잘 팔리고 우산회사 주식의 수익률은 높아질 거라고. 그래서 수익률이 높아져요. 장화도 잘 팔릴까요? 장화도 잘 팔리겠지. 수익률이 높아지겠지. 이렇게 수익률이 같은 방향 움직이는 거야. 수익률 반 변동이 동일 유사하다는 소리야. 그러다. 근데 햇빛만 납니다. 햇빛만 나면 그러면 우산 안 팔리고 장화도 안 팔리고 수익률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게 수익률의 변동 방향이 동일 유사한 거야. 그러면 수익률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면 상관계수가 크다 작다? 크다. 상관계수가 크다 플러스 일에 가깝다는 소리예요. 크다. 그럼 이제 분산도가 작다 했는데, 자, 요거 봐요. 요거 평균이 십이었어요. 십. 그럼 십이었는데 요 우산에서 수익이 높아지고 장화에서 수익이 높아지면 우산에서 수익이 높아지니까 장화도 높아져요. 그럼 수익률이 이게 삼십 퍼센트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햇빛만 나면 우산에서 수익이 떨어지고 장화도 떨어져요. 그러면 떨어져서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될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럼 포트폴리오를 이 번처럼 동그라미 이 번처럼 구성하면 이렇게 수익률이 변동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구성해버리면 그러면 수익률이 이 범위에서 움직인다고 해요. 그럼 이 경우가 수익률 변동이 큽니까? 작습니까? 크죠? 크다고. 평균은 십인데 그런데 삼십에서 마이너스 십 사이로 움직이면 그럼 편차가 상하로 사십 퍼센트가 된다고 해요. 편차가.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이 경우, 이 경우 수익률 변동방향이 동일 유사하지 않다. 자, 이 경우는 이렇게 했을 거예요. 우산에서 주식을 사고 그 다음에 양산에서 주식을 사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비만 옵니다. 비만 오면 우산 잘 팔릴까요? 우산 잘 팔리죠. 그리고 수익은 높아지죠. 장화는, 아니, 양산은요? 안 팔리죠. 수익은 떨어지죠. 햇빛만 나면 우산 안 팔리니까 수익 떨어지고 양산 잘 팔리니까 수익은 높아지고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되면 그 평균이 십이었습니다. 십. 십이었는데 우산회사 주식 수익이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양산회가 끌어내려, 양산회사가. 그 다음에 우산회사 주식이 수익이 떨어지니까 양산이 또 끌어, 끌어올려요. 그럼 이렇게 포트폴리오 구성하면 삼 번처럼 하면 수익률의 변동이 크지 않다는 소리예요. 잔잔하다. 그럼 일 번하고, 어, 이 번하고 삼 번 중에서 어디가 불확실성이 더 커요? 이 번. 이 번이 불확실성이 크냐? 요 변동이 크잖아. 불확실성이 크다고. 그럼 삼 번이 불확실성이 작다고. 그 불확실성이 작단 말은 위험이 작다는 소리죠. 그 포트폴리오 구성할 때 이 번처럼 해야 됩니까? 삼 번처럼 해야 됩니까? 삼 번. 결론 나왔잖아요. 결론 삼 번처럼 해야 된다. 그러면 포트폴리오 구성을 삼 번처럼 해야 된다. 이제 외우셔야 돼요. 수익률의 변동이 동일 유사하지 않게 하세요.
상관계수를 크게 해라 작게 해라? 작게 하세요. 요거 외우셔야 돼요. 어? 그럼 이제 포트폴리오 분산투자가 크게 하는 방법 다 끝났어요. 포트폴리오 분산투자가 크게 하는 방법 첫 번째, 수익률의 변동이 등이 유사하지 않게 하세요. 상관계수 크게 작게? 작게 하세요. 작게 하세요. 상관계수를 작게 하라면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에 가깝게 마이너스 일에 가깝게 마이너스 일에 가깝게 하세요. 동그라미 이 번 기억할 필요 없잖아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사 번 거기 외워야 될 거 구십구, 삼 쪽 가장 밑에 있는 사 번 거기 가볼게요. 이거 이제 암기사항이니까 이거 갑시다. 분산투자 크게 하는 방법 이 번부터 수익률의 변동이 변동 방향이 동일 유사하지 않을수록 분산투자가 크다. 삼 번 상관계수값이 작을수록 마이너스 일에 가까울수록 분산도가 크다. 그거 암기사항이죠. 이제 일 번은 자산의 수가 증가할수록 자산의 수를 많이 할수록 분산도가 커질까 작을까? 커지겠죠. 그게 일 번이잖아요. 자산 구성의 수가 많을수록 분산도가 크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포트폴리오 구성자산 수가 많을수록 자산의 예상수익의 분포 양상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떨어지기 때문에 둘 다 올라가 버린 거예요. 포트폴리오는 둘 다 수익이 올라가면 둘 다 떨어지면 분산도가 작아져요. 그 자산의 수를 많이 해버리면 올라간 놈도 있고 떨어진 놈도 있고 올라간 놈도 떨어진 놈도 있고 이렇게 되니까 불확실성이 작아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기 화살표 있는 거 왜 그럽니까? 이거 잘 안 내요. 왜 그럽니까? 잘 안 내고 이 세 가지 어느 경우 분산도가 커질 것인가? 자산의 수를 증가시키세요. 두 번째, 수익률의 변동방향이 동일 유사하지 않게 하세요. 세 번째, 그러면 상관계수를 크게 해라 작게 해라? 작게 하세요. 여기 이제 이 번하고 삼 번은 똑같은 말이에요. 수익률의 변동방향이 동일 유사하지 않게 해라. 그럼 상관계수가 작게 하는 거지. 그래야 분산도가 커질 것이다. 자, 일 번은 예전에 매우 잘 냈어요. 근데 요즘은 좀 뜸해요. 그럼 예전에 매우 잘 낼 때 자산의 수를 증가시킬수록 체계적 위험이 감소하여 총위험도 감소하다 이렇게 된다고. 옵니까? X입니까? X. 자산의 수가 증가하든 말든 간에 체계적 위험 감소란 말 나오면 무조건 틀린 지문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속인다고. 구성 자산의 수를 증가시킴으로써 경기 변동에 따른 위험과 인플레에 따른 위험을 어느 정도 감소시킬 수 있다. 오엑스, X. 경기 변동 인플레이션 거기에 체계적 위험이야. 그래서 감소하지 않죠. 또 속인다고. 어떻게 속이냐면 부동산은 용도별로 분산 투자할 수도 있고 지역별로 분산 투자할 수 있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그게 좋은 점이 있어요. 분산 투자할 때 용도별로 분산 투자하는 거야. 우리 인천에서 부동산 투자하는데 지역은 인천인데 주거용, 상업용, 공업용, 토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용도별로 분산 투자야. 또 지역별로 분산 투자할 수 있지. 인천에도 사고, 서울도 사고, 제주도도 사고, 울릉도도 사고 이렇게 지역별로. 그걸 속인다고. 부동산은 용도별로, 지역별로 분산 투자가 용이하여 이렇게 분산 투자함으로써 체계적 위험을 어느 정도 감소시킬 수 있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앞에는 다 옳은 말 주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그냥 묻혀가 버린다고. 아 맞다. 그럴 수 있다. 그치. 그렇게 된다고. 체계적 위험 감소란 말은 무조건 나오면 틀린 집이 된다. 됐지? 또 이렇게 됐어요. 여기 일 번은 A, B, A, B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 A, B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에 C를, C를 추가하면, C를 추가하면 그러면 분산도 효과는 커질 것이다. 오엑스, O, 뭐라고? 심지어 이렇게 됐다니까. A, B 플러스 C보다 A 플러스 B 플러스 C보다 A, B가 분산도가 크다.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지. 자산의 수가 감소했는데 무슨 분산도가 커집니까? 의미 아셨죠? 괜히 됐어. 자, 이제 상관계수라는 걸 가지고 분산도가 분석하는 상관계수, 상관계수. 자, 봐요. 상관계수 보셔야지. 위험 분산 효과. 자, 최근 넘기는 게 아니라 구십삼 점 구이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상관계수 값이 작을수록 위험 분산이 크다. 조금 하시면 돼요. 그만. 근데 상관계수가 구체적으로 가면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부터 플러스 일 사이까지 가는 거라고. 그럼 마이너스 일에 가까울수록 분산도가 커진다. 플러스 일에 가까울수록 분산도가 작아진다. 그럼 플러스 일이면 이름을 완전 양의 상관관계. 플러스 일이면 완전 양의 상관관계. 그러니까 상관계수가 양의 값을 가지면, 플러스 값을 가지면 수익률의 변동이 같은 방향 가면 같은 방향. 그럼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이 되면 완전 양의 상관관계라고 하고 수익률의 변동이 완전히 동일하다고. 동일. 이렇게 되면 분산도가 없어지는 거야. 이제 요거 기억하셔야 돼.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 분산도가 없다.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는 거라고. 그럼 상관계수가 작으면 분산도가 커질 건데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가장 작은 거야. 그럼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분산도가 가장 커지는 거라고. 그럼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완전 음의 상관관계를 하고 수익률의 변동 방향이 완전히 반대로 가는 거야. 그럼 분산도가 가장 크다. 분산도가 가장 크다 이 말의 의미는 비책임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 근데 분산도가 가장 크다 이 말을 낸 게 아니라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비책임 완전히 제거. 이 말은 비책임이 뭐까지? 영까지 감소. 아까 비책임 영까지 감소. 어느 경우에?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일일 때 끝났고. 예? 자, 그럼 여기 다 배웠는데, 야, 삼 번하고 사 번은 여기 봐요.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반대로 해석하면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만 아니면 분산도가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상관계수가 영일 때도 분산도가 있다 없다? 있다. 끝난 거예요. 삼 번하고 사 번을 기억하는 것보다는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다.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다. 그럼 반대로 해봐요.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으면 그럼 상관계수가 영일 때도 분산도가 있다 없다? 있다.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만 아니면 분산도가 있다. 상관계수가 플러스 값이 나왔어요. 상관계수가 플러스 값이 나왔습니다. 요 상관계수가 플러스 값이다. 상관계수 플러스 값이다. 그러니까 자, 그럼 분산도가 있어 없어요? 있지. 플러스하고 플러스 일은 다른 말이야. 상관계수가 플러스 일일 때만 분산도가 없다고. 그럼 상관계수가 플러스 값이다. 분산도가 있다 없다? 있다. 됐지.